아, 날씨 너무 좋아. 아, 날씨 너무 좋아. 너무 좋죠. <laughs> 저 길을 건너야 되잖아. 같이 좀 갑시다. 와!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오늘은 어디 나가시는
아, 네. 오늘은 아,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요즘에 저희 바로 윗집에 사는 동생이랑 여기 앞에 산책이나 좀 나갈까 해가지고. 아, 날씨 너무 좋아. 아, 아무것도 입술을 바르지 않았네. 나름 그래도. 아, 날씨 너무 좋아.
그러니까. 문 열었지?
문도 닫아?
아니, 뭐 공사해서 시월부터 뭐 그런 거 아니었나?
한강이? 아, 그래? 설마. 우리 며칠 전에 여기서 그 한강 여의도 불꽃 축제 했었잖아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여기 동생이랑 여기 남편분이랑 저랑 봄이랑 여기 막 걸어와가지고 사람 엄청 많은 거예요.
같이.
저기까지 걸어서 저기 따다다닥 붙어서 저희 막 <laughs> 불꽃 보면서 되게 막 환호하고 그랬는데, 그 노들섬 갈 때 저희 집 앞에서 버스 타면은 두 정거장? 한 두 정거장만 가면 돼서 버스를 타고 거의 가거든요. 근데 오늘은 강아지가 있으니까 걸어서 가는 걸로. 근데 처음으로 그때 동생이 노들섬 갈래? 이래서 갔었거든요. 근데 뭐 아무 생각 없이 친구 따라서, 동생 따라서 버스를 타고 노들섬역에서 내렸는데 진짜 환호성이 터졌어요. 와, 너무 좋아. 너무 좋죠. <laughs> 오, 진짜. 저 길을 건너야 되잖아.
아, 그럼 요
일로 오세요. 같이 좀 갑시다. 진짜, 어, 사람들이 좀 있네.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걸을 때 진짜 너무 좋아. 아, 왔다 이러면서.
너무 좋죠? <laughs> 진짜 짱이야 여기. 그리고 여기 가만히 앉아 있으면 이렇게 지하철이 지나가거든요. 기차랑. 아, 진짜 가을엔 무조건 여기 와야 돼. 와!
갑자기.
봤어? 비둘기? <laughs> 독수리인 줄? <laughs> 이봐. 너무 예쁘죠? 그러니까 여기는 좋은 점이 시야. 어, 예뻐. 주영이도 아기가 지금 두 명 있는데, 딸 둘이 있는데, 하나가 지금 중학교 일 학년, 그리고 둘째가 봄이보다 한 살 많아요.
일 학년. 이 학년.
이 학년, 초등학교 이 학년. 그러니까 사실 이촌동에서 너 되게 오래 살았지?
앉아. 응.
얼마나 오래 살았지?
거의 태어났지.
그치, 이촌동 거의 주민이지. 태어났지. 근데 여기서 <laughs> 살면서 이제 아이를 낳고 받는 스트레스를 여기 와서 많이 풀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
다른 세상 같.
어, 다른 세상에 오는 듯한. 이제 애들이 유치원 가고 어린이집 가고 그랬을 때 혼자 이어폰 여기서 끼고,
그렇지.
그때는 그렇게 소음이 싫어, 그지?
응.
그 어렸을 때는 고요한 게 좋지.
고요한 게 좋지.
그러니까 여기 와서 귀 꽂고 음악 들으면서 이제 힐링하고 스트레스 풀고, 그리고 집에 가서 또 육아하고 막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 저를 데리고 왔을 때 언니 혼자 저희 갔다 와라 그 얘기를 한 거지. 그러면서 제가 혼자 왔을 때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도 여기 와서 혼자 <laughs> 눈물 꽤나 흘렸겠구나 <laughs> 이러면서. <laughs> 근데 진짜 좋았어 그때.
한강에 있어서 너무 좋지.
맞아. 음. 왜? <laughs> 주영이는 어쨌든 가족 같은 그런 것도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남편을 잘 알았잖아. 제가 남한테 <laughs> 남편 욕은 못해도 <laughs> 욕보다는 흉? <laughs> 아니면 투정? 아니 그런 거 있잖아.
하나에 있지.
저기도 <laughs> 그쪽도 오늘 전화 와서 랄랄랄라 했잖아요 저한테.
조용히 하라고!
<laughs> 아, 사실 어, 우리 집 남편이 이랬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들을 쉽게 잘 안 되잖아. 근데 그게 쉽게 나와. <laughs> 야, 어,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셋째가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은, 아, 셋째는 이러면서 막 무슨 얘기 해도 그냥 편해. 그리고 또 성향이 남편이랑 좀 비슷하거든요.
네?
주영이가. <laughs> 좀 비슷해. 아주 그냥 절약이 아주 몸, 몸에 배어 있고 아끼고 아끼고 막. 그치? 웬만한 건 안 사요. 다 형이 입던 거, 아빠가 입던 거. 그리고 팬티도 <laughs> 아니 조금 말을 조금 순화하자면 좀 구멍이 나고, 그러니까 속옷이 좀 너덜너덜한 거야. 좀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.
난 모르겠다, 나는.
<laughs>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갈자, 어, 조금 바꾸자 새 거로. 그랬더니 뭐 자기 괜찮대요. 너무 괜찮은데 왜 바꾸니? 그러니까 모든 게 새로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어느 날은 어, 마누라 이제 좀 바꿀 때가 됐나 봐 <laughs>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바꾸게? 왜 왜? 그랬더니 아니 오늘 사우나에서 입는데 발이 들어가더라고.
아!
<laughs> 그 구멍에 발이 들어가. 어, 그 정도는 바꿔도 되지. 아, 그래, 나 이 정도는 바꿔도 될 것 같아. 하여튼 그 정도로 모든, 모든 거를 아끼고, 어, 근검절약.
근검절약.
근데 비슷해. 그리고 얘네 집 가면 불 다 꺼 있거든요. 왜 이렇게 어두워? 이러면은 아, 아껴야지!
양, 양해치기를 없다고.
맨날 이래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사실 그게 좋은 점이니까 그렇게 아껴 쓰는 게. 근데 셋째가 더 심한 것 같다 그러잖아.
응.
<laughs>
나는 팬티 발은 안 들어가.
진짜 웃겨. <laughs> 이게 해가 조금 떨어지니까 더 시원하다.
사이다. 아이고 좋아.
어, 얘는 몇 살이에요?
두 살이요.
두 살이요? 애기다. 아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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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좋아서 이러는 거죠?
아, 좋아서? 아, 귀여워. 어, 진짜 애기다. 추석 때 뭐해?
몰라요.
<laughs> 왜 이렇게 길어 연휴가 진짜. 나는 내일 간다.
고?
일단 엄마 집에 갔다가 친정 갔다가 한 삼 일 있다가 그 거기서 바로 고흥으로 넘어가서 한 오 일?
가서, 아, 엄마 되게. 거기서 계속 쭉 있다 오겠네?
그치. 근데 고흥 가면 좋아. 한번 같이 가자니까.
아,
<laughs> 멀긴 먼데 진짜 좋아.
뭔가 하울에서
아니 근데 진짜 고흥 한번 같이 가자.
알았다고. <laughs>
<laughs> 아 진짜 좋다니까. 왜냐면 거기에 가면 어쨌든 잘 곳이 있잖아.
바닷가
바닷가도 있고.
가을도 있고.
어, 너무 춥거나 너무 덥지 않으면 진짜 좋아. 애들은 또 자기네들끼리 자연에서 놀 거고, 너는 그냥 그 안에서 계속 쉬면 되고, 안 나오면 되고.